이번엔 섬진강을 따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봅니다.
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피가 지는 것처럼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 아마도.
배알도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이곳은 윤동주 시인의 친필 유고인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보존하고 있는 정병욱 가옥입니다. 윤동주 시인의 연희전문학교 후배 정병욱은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를 세상에 알린 장본인인데요.
스치는 바람결에 사랑 노래 들려요. 내 곁에서 떠나버렸던 그립던 사랑의 노래 들려.
배알도에 왔다면 이곳에 잠시 들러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윤동주 시인의 육필 원고를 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꿈이 지나가고 내일이 찾아오면 애태웠던 지난 날들이 내게로 살며시 다시 다가와 줄 것만 같아요. 이제는 울지 않을래. 이별은 너무 아파요. 다시 떠난다 해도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슬픔 뒤
그럼 이제 본격적인 봄의 향기를 찾아 떠나볼까요?
이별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세월을 짐작케 하는 우람한 자태, 진한 솔내음이 가득한 곳에 발길을 멈춰봅니다. 길쭉하게 뻗은 소나무 길로 들어섰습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내일이 찾아오면 애태웠던 지난 날들이
빼곡하게 들어찬 소나무 숲을 따라가다 보면 이색적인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열린 공간 속을 가르며 달려가는 자동차와 석양에 비추
맑은 섬진강 줄기와 드넓은 백사장을 품고 있는 이곳은 하동군에 위치한 송림공원입니다.
도시를 감싸고 나는 노래하네. 눈을 떠보면 회색빛
울창한 소나무 사이로 가득 퍼지는 솔내음을 맡으며 산림욕을 즐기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버붓는 소나기 세찬 바람 맞고 거리를 헤매이네.
옆으로는 섬진강의 경치를 볼 수 있어 자연경관이 빼어난 힐링 여행 코스로 추천합니다. 삼백 년의 세월을 간직한 소나무 숲. 그 우거진 나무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을 받으며 잠시 여유를 가져봅니다.
떠나고 싶어도 나는 갈 수 없네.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고 싶어. 파란 하늘 아래서 자유롭게 나도 따라가고 싶어.
힐링 숲내음으로 시작한 여행길. 다음 장소에선 어떤 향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눈을 떠보면 회색빛 빌딩 사이로 보이는 내 모습이 붙는 소나기 세찬 바람 맞고 거리를 헤매이네. 무거운 하늘 이 뿌연 연기 사이로 보이는 아스팔트 답답한 도시를
잔잔하게 흐르는 섬진강의 봄. 빛을 머금은 섬진강을 따라가 봅니다.
날아가는 새들 바라보며 나도 따라 날아가.